과수의 전정은 한 해의 농사를 마무리하는 일이자 다음 해 풍년 농사를 위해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작업인데요. 특히 망고는 시설하우스에서 재배하기 때문에 전정 방법이 다르고 어떻게 전정하느냐에 따라 나무의 성장과 작업의 효율성, 그리고 이듬해의 수확량이 좌우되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건강하고 튼실한 나무를 만들고 수확량을 늘리는 망고의 시설하우스 재배에 적합한 전정 노하우, 지금 알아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망고는 전정이 한 해 농사의 반이라고 할 만큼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그 이유가 있나요?
네, 전정은 이미 자란 나무의 줄기나 가지의 일부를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전정을 하게 되면 나무의 크기는 작아지지만 새로운 가지나 줄기를 발생시키고 성장함으로써 새로운 건실한 나무가 되고 이듬해에 품질이 좋은 과실을 많이 그리고 지속적으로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아, 전정을 통해 영양분을 선택과 집중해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네요. 그럼 전정에 알맞은 시기는 언제인가요?
망고는 재배 방법에 따라 다른데요. 가장 많이 재배되고 있는 중기가온을 예를 들면 수확이 끝나는 6월에서 7월에 하는 것이 좋으며 늦어도 7월 말에는 모든 전정을 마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 7월 말까지 전정을 끝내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전정 이후에 생장하는 새로운 가지는 내년에 열매를 맺는 결과지가 되는데 결과지의 생장은 온도가 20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조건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전정이 끝난 8월부터 10월 말까지 새로운 가지를 잘 만들어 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무의 줄기나 가지 위치에 따라 전정 방법도 다르다고 들었는데요.
네, 망고는 다른 나무보다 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줄기의 위치에 따라 전정 방법이 다릅니다. 특히 나무의 중앙 부위에서 자라는 줄기는 다른 위치에 있는 줄기보다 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가지와 가지의 연결 부분인 마디에서 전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디에서 전정을 하면 새로운 가지가 3개에서 4개 정도 발생해 수세를 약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무의 가장자리에 위치한 줄기는 다소 수세가 약하기 때문에 마디와 마디 중간에서 전정을 하면 새로운 줄기가 하나에서 2개 정도 발생해서 수세를 다소 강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전정을 하면 나무의 수세와 이듬해 수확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린 묘목은 어떻게 전정해야 하나요?
네, 묘목을 심은 후 1년 차에 원줄기의 30cm 부위에서 전정을 하고 새로 발생한 가지 3개 정도를 키워서 경화되면 수평에 가깝게 유인을 합니다. 이듬해에는 경화된 새 가지를 같은 방법으로 다시 전정을 하고 새로운 가지가 발생하면 다시 수평으로 유인을 합니다.
그럼 어린 묘목의 전정 또한 중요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재식 후 어린 묘목의 전정은 시설 재배에 적합한 수형을 만드는 기초 과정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야만 성목이 되었을 경우 시설 재배에 적합한 나무의 형태를 갖출 수 있습니다.
그럼 재식 후에 5, 6년이 된 유년기 묘목은 어떻게 전정해야 하나요?
유년기에는 여러 개의 줄기가 자라는데요. 밑부분에서 낮게 지면으로 자라는 것은 제거하고 수직으로 올라오는 줄기는 남겨놓습니다. 근관에서 발생한 가지는 밑부분에서 잘라주고 새로 발생한 충실한 가지를 수평으로 유인해 활용합니다. 줄기 아랫부분에서 가늘고 짧은 결과지가 많이 나오면 줄기 밑부분에서 잘라주는데요. 이런 줄기들은 영양분만 소비하고 신초 발생과 다른 줄기 생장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성목일수록 전정이 중요한가요?
성목이란 알맞게 자라 수확을 가장 많이 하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런 상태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정을 규칙적으로 매년 해줘야 합니다. 특히 전정과 재배 관리를 잘 해주지 못하면 생산력이 떨어지고 노화돼 보존 가치를 잃습니다. 하지만 전정을 잘해주고 필요한 토양과 시비 관리를 잘해주면 30년까지도 좋은 성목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전정할 때 꼭 지켜야 할 유의사항 있으면 알려주세요.
네, 먼저 전정가위는 날카롭고 청결해야 자른 면의 조직이 덜 상하고 빨리 재생할 수 있습니다. 전정가위는 사용 전 반드시 알코올과 물을 7대3의 비율로 희석해 2, 3초간 담가 소독을 해야 합니다. 병든 가지를 전정할 때는 병든 부위에서 5에서 10cm 정도 떨어진 곳에 자르고 사용 후에는 바로 가위를 소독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자른 병든 가지는 비닐봉지에 넣어 분리시킨 후 태우고 전정 후 자른 가지들은 따로 모아 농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처리합니다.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 망고 전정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실감이 나는데요. 농업인 여러분, 이제 꼼꼼하고 체계적인 전정기술 습득으로 성공 농사하세요.